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도 빠르면서 간단하게 뉴스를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제목은 타다 예정된 결말 4월 11일 종료입니다. 타다 이야기는 제가 몇 차례 걸쳐서 이야기를 했었죠. 다행스럽게도 지금 그 예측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이제 마무리하고자 제목을 이렇게 게재했어요. 오늘도 간단하게 시작해볼게요. 타다, 누구에게는 정말 좋은 서비스이겠지만 누구에게는 정말 최악의 서비스 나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입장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타다를 잘 이용하는 소비자 측에서는 타다 차도 크고 서비스도 좋고 정말 해피 해피하다 이렇게 웃는 표정 많이 나오겠지만, 타다와 경쟁하는 입장 종사자들은 타다 때문에 가뜩이나 힘든데 더 먹고 살기 힘들다, 그런 표정이 어떻게 되겠어요? 좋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입에서 거친 표현 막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제가 타다 괜찮다 합법이다 막 이야기를 해도 이게 또 입장에 따라 받아들이는 게 다르기 때문에 요거 뭐 절대적이게 맞습니다 아니다 라는 거 그냥 막 얘기할 필요 굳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타다를 좀 나쁜 쪽으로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 이유는 타다가 정말 모순적인 태도를 그동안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업을 경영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법 테두리 정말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해야만 돈을 벌긴 벌어요. 하지만 타다는 이게 반대로 이렇게 종사자 막 대립하는 그쪽에서 어느 정도 불만이 터져나오면 타다가 이거를 좀 봉합하고 이렇게 유들유들 있게 잘 나가야 되는데 오히려 극과 극으로 달려가 버리니까 여기에서도 불만이 터져나오고 이거를 또 컨트롤해야 하는 정부도 불만이 터져나오고 이러니까 요거를 설명하는 입장에서는 타다가 이렇게 경영을 하다가는 큰일 나는데 라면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고 자꾸 나쁜 쪽으로밖에 얘기를 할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거기에다가 타다가 또 경영자가 자꾸 정치적인 발언을 하면서 이게 또 이슈화가 더 커진 것도 문제입니다. 무슨 말이냐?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이 정치적인 발언 웬만해선 하지 않아요. 언론 플레이도 막 대놓고 많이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반대로 행동하면 그 기업은 결국 미래가 뻔해요.
내 기업 안전하게 경영하고 신경 쓰는 것도 정말 바빠 죽겠는데 또 기업이 절대적으로 막 MS처럼 독점하는 거 아닌 이상은 정치적인 발언 이거 막 던졌다가는 국민들 대다수가 와, 이 기업 진짜 정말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해도 여기에서 소수가 반대하는 그게 또 커지고 커지고 해서 나중에 기업을 정말 힘들게 하는 그 판국인데 여기는 아예 반토막 나서 5대5로 해버리니까 이게 반대가 커지고 커지고 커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기업이 몰락하는 거예요, 결국. 그러니 수많은 기업 경영하는 사람들 정말 스토리 많습니다. 말 많이 할 수 있어요, 사실. 하지만 왜 입을 무겁게 하고 있겠습니까? 답은 뻔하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타다는 지금 법정 공방에 휩싸여 있는 상황이에요. 말실수도 많이 나오고 대립을 자꾸 극과 극으로 하니까 결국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검찰이 타다 불법으로 규정하면서 끌고 온 건데 정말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간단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타다 검찰 주장은 여객 운송하는 불법 콜택시, 혁신 내세우지만 택시와 영업 형태가 동일하기 때문에 문제다. 또 쏘카의 실질적 지위 및 감독을 받기 때문에 근로자가 보호받지 못하는 것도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법원이 1심에서 판결을 어떻게 내렸냐? 모바일 혁신 플랫폼이다. 합법적 운전사 있는 렌터카다 라면서 타다를 이렇게 손을 들어줘요. 쏘카와 계약을 맺은 용역업체의 지휘감독을 받기 때문에 이게 근로자가 보호를 받지 못하는 건 아니다 라면서요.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업 경영하는 입장에서 그동안 자꾸 발목을 잡고 잡았던 그 문제가 조금은 풀리려고 하니까 당연히 경영 입장에서는 이렇게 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이 된 거죠. 하지만 타다는 입방정을 하도 했기 때문에 적이 너무 많았습니다. 법원에서 1심 그나마 좋은 쪽으로 판결이 나서 숨통 좀 돌리려고 했던 그 찰나에 국회에서 타다를 완전히 끝장내는 법이 통과됐기 때문에 그런 거죠. 타다금지법, 타다가 아예 불법이다라는 그 법이 국회에서 딱 결정이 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는 거의 없었고 찬성 대다수로 해서 넘어갔어요. 만약에 반대가 꽤 나와줬다면 타다가 이걸 바탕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정부와 딜을 하거나 국회와 딜을 하면서 유리하게 조금이라도 끌고 갈 수 있었는데 이 반대가 아예 나오질 않아 버리니 타다는 궁지에 궁지에 몰리다가 이제는 서비스 종료 여기까지 가게 되어버린 거예요. 타다의 운명 이제 그러니 정해져 버렸죠. 거의. 경영진, 야, 국회에서 우리를 이제 끝내버리려고 해? 못해먹겠네. 때려쳐 때려쳐. 그만해야겠다 라고, 와, 포기해야겠다 그러겠습니까? 그럴 리 없죠. 내가 어떻게 만들고 여기까지 끌고 온 기업인데 한 번에 포기, 그럴 리 없잖아요. 물론 처음에 이 타다금지법이 통과됐을 때 경영진, 와, 대한민국 기업 못해먹겠네, 때려쳐 때려쳐 하면서 SNS에서 막 불만 토로하고 그랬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이렇게 하면 진짜 끝난다라고 생각이 들었는지 태도가 바뀌게 돼요. 여기도 적, 저기도 적, 타다, 내 편, 진짜 들어줄 우군이 없어버리니까 선택을 어디다 했습니까? 청와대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는 청와대에 대놓고 타다가 정말 요청을 합니다. 우리 살려주세요 라고 말이에요. 한편으로는 이 장면을 통해서 타다가 얼마나 평판이 극과 극으로 나눠졌는지 딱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기업 경영하는 사람들이 왜 입을 다무는지 우리가 요걸로 파악할 수 있는 거죠. 얼마나 아군이 없으면 그냥 이런 정말 돌직구를 막 던지겠습니까? 기사 조금 읽어보겠습니다. 국회에서 막힌 타다가 공을 청와대에 넘겼다. 타다가 반대하는 여객자동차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더라도 문재인 대통령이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하면 이게 딱 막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해달라라는 고 요청 말이에요. 그래서 언론 플레이를 어떻게 했냐? 타다의 드라이버가 실직하지 않도록, 실직 강조하죠. 100여 명의 젊은 혁신가들이 직장 밖으로 밀려나지 않도록 대통령님이 도와달라라는 그 이야기를 꺼내면서 유리하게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타다 입장문 발표는 이제 호소할 곳이 청와대밖에 없다라는 절박함. 아까 말씀드린 대로죠. 평판이 정말 바닥이다라는 거요. 다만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법률안이라도 대통령이 이의가 있어 거부권을 행사하며 법률안이 국회로 돌려보내면서 재의를 요구할 수 있다라는 그 이야기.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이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한 적은 아직 없다. 그렇기 때문에 타다가 요거 요청해봤자 가능성은 많이 떨어진다라고 정리가 돼요. 결국 타다 서비스 대부분 문 닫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투자를 받아서 이 타다를 더 키워가지고 막 더 올리겠습니다 라는 거는 이제 물 건너갔고, 크게 키워서 뭐 또 기업을 매각하겠습니다 라는 것도 물 건너갔어요. 국회에 법이 한번 통과되면 이게 악법이든 뭔법이든 웬만해서는 바뀌기가 힘듭니다. 단통법이 진짜 문제가 너무 커요. 이거 왜 해요? 라고 막 해도 한번 통과되고 국민들이 대다수가 피해를 많이 보는 이 상황에서도 이 단통법이 안 바뀌는 거 보세요. 이게 딱 법이 통과되면 웬만해서는 움직이기가 정말 힘듭니다. 근데 참 타다가 타이밍이 정말 나빠요. 원래는 이런 이야기가 나왔으면 언론이 붙고 야당이 붙어서 이걸 바탕으로 정부를 겨냥해서 목소리 높여가지고 막 이득을 챙기고, 타다는 타다대도 이 살아남으면서 내가 조금이라도 이득을 더 챙겨야겠다 라는 요런 행동이 나와줘야 되는데 언론들이 타다에 전혀 집중을 안 해주고 있어요. 그러지 않으니까 상황이 이렇게까지 흘러가게 된 거지만요. 무슨 말이냐? 국가적인 대문제가 발생이 되어버려서 모든 국민들이, 모든 언론들이 계속 이쪽에만 시선이 지금 엄청나게 쏠려 있어요. 그러니 타다가 금지를 당하든 뭘 당하든 언론이 이거 비춰봤자 국민들의 관심사는 이거 아닙니다. 마스크 여기에 집중돼 있잖아요. 타다가 아무리 호소해도 국민들에게 살려달라라고 해도 지금 국민들은 마스크 구하느라 정신없고 공포심리 작동되고 타다가 마치 생필품이었으면 또 이야기가 달라지는데 그게 아니니까 답이 참 뻔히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한편으로는 타이밍이 정말 나빠서 이렇게 되었다라는 거죠.
타다 예정된 결말 4월 11일 종료, 요 영상을 통해서 타다가 왜 이렇게까지 올 수밖에 없는지, 적이 너무 많아서 돌직구를 이렇게 던진 거 그것도 답 안 나온다라는 그 이야기랑, 또 정말 타이밍이 나빠서 이렇게 흘러간다라는 이야기 말씀드렸어요. 그러니 결말 또한 우리 예측대로 쭉 흘러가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내용 괜찮다라고 생각되면 다들 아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제 매일매일 업로드는 정말 노력을 하겠지만 열심히 해서 지금 이슈 발생되는 거를 최대한 따라가면서 좋은 퀄리티의 영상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